목주름 생기는 이유 진짜 이거라고요? 목주름 단순한 노화의 결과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고개를 숙이고 컴퓨터 앞에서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나요? 이런 습관들이 목과 가슴의 근육을 긴장시키고 굳게 만들어요. 이 두 곳이 뭉치면 결국 목주름이 잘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턱끝과 가슴을 부드럽게 눌러주며 목과 가슴의 긴장을 완화시켜 보세요. 이럴 땐 턱끝과 가슴 사이를 부드럽게 위아래로 늘려주고 호흡은 마실 때 크게, 내쉴 때는 길게. 옆 사람이 손으로 부드럽게 눌러주면 더 좋아요. 윗목이 열리면서 얼굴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목이 편해지면 얼굴빛도 달라져요. 오늘 저녁 자기 전에 남편, 친구, 가족들에게 공유하고 한번 꼭 해보세요.